구독, 좋아요는 사랑과 감동입니다. 제목, 시드니의 일억짜리 커피. 이천칠 년 유월 호주 시드니. 겨울이라고는 해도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는 아침이었다. 시드니 증권거래소에서 일하는 데이비드 콜먼은 출근길에 평소처럼 단골 카페에 들렀다. 평소처럼요, 데이브? 바리스타가 익숙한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물론이지. 라떼 한 잔. 데이비드는 여유롭게 주문을 마치고 주머니에서 카드 대신 핸드폰을 꺼냈다. 이천칠 년 당시 신용카드 결제가 보편화되고 있었지만 스마트폰 무선 결제 같은 건 없던 시절이었다. 하지만 데이비드는 한 가지 특별한 방법을 사용했다. 그는 회사에서 실험 중인 무선 송금 기술을 시험 삼아 사용해보고 있었다. 폰에 깔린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고 바코드를 찍은 뒤 결제를 마쳤다. 바리스타는 고개를 갸웃했다. 이제 이런 걸로도 결제가 되는 세상이군요. 대단해요. 데이비드는 뿌듯하게 웃으며 커피를 받아들었다. 하지만 그는 몰랐다. 이 작은 결제가 그의 인생을 뒤흔들어 놓을 거라는 것을. 회사에 도착한 그는 여느 때처럼 이메일을 확인하며 커피를 마셨다. 그런데 휴대전화가 계속 진동했다. 띠링, 띠링, 띠링. 그는 귀찮다는 듯 폰을 들어 올렸다. 하지만 화면을 보는 순간 커피를 뿜을 뻔했다. 일억 달러 출금 완료. 한 번 더 확인했다. 일억 달러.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뭐야 이게? 그는 다급히 은행 어플을 열어 계좌를 확인했다. 잔액 영 원. 그의 통장에 있던 모든 돈이 무려 일억 달러가 단 한 번의 커피 결제로 사라져버린 것이었다. 이건 도둑질이야.
데이비드는 즉시 은행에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상담원의 대답은 더욱 황당했다. 고객님, 기록상 고객님께서 자발적으로 송금하셨습니다. 말도 안 돼요. 그냥 커피 한 잔 샀다고요. 은행은 조사해 보겠다고 했지만 그 과정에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다. 그의 계좌가 마이너스 일억 달러로 설정된 것. 즉, 은행 시스템이 데이비드를 일억 달러 빚진 사람으로 인식해버린 것이었다. 그는 하루아침에 평범한 직장인에서 호주 역사상 가장 많은 빚을 진 사나이가 되어버렸다. 이 사건은 순식간에 호주 전역으로 퍼졌다. 호주의 한 남성, 커피 한 잔에 일억 달러 결제. 일억 달러의 가치를 지닌 에스프레소의 맛은 카페 역사상 가장 비싼 라떼. 심지어 어떤 유머러스한 기자는 이 정도면 커피 원두를 금으로 갈아서 내린 거 아니냐고 기사에 적기도 했다. 카페 주인 역시 황당했다. 우리 매출이 갑자기 일억 달러로 찍혀서 처음엔 로또라도 된 줄 알았다니까요. 결국 카페 측도 은행에 문제를 제기했고 사건은 정부 금융감시기관까지 개입하면서 점점 커졌다. 한 달 동안 금융권은 난리가 났다. 조사를 거듭한 끝에 밝혀진 원인은 데이비드가 사용한 무선 송금 기술의 오류였다. 시스템이 원래 사 불 오십 센트로 결제해야 할 금액을 일억 달러로 변환해 송금해버린 것이었다. 은행과 금융당국은 결국 실수를 인정하고 데이비드의 계좌를 원상 복구해 주었다. 데이비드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커피를 마셨다. 이제 다시는 커피 한 잔에도 방심하면 안 되겠어. 하지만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가 사용했던 무선 송금 기술은 즉시 폐기되었고 이 사건은 역사상 가장 비싼 결제 실수로 금융 교과서에 기록되었다. 몇 년 후 데이비드는 새로운 스타트업을 시작했다. 그리고 그가 만든 첫 번째 제품은 일억 달러 커피. 그는 자신의 경험을 살려 커피와 금융 기술을 결합한 새로운 결제 시스템을 개발했다. 이천칠 년 세계에서 벌어진 가장 기묘한 금융사고는 결국 한 남자의 운명을 바꾸는 전설이 되었다.
제목 파리의 기적. 이천칠 년 사월의 어느 날 프랑스 파리 샤를 드골 공항. 공항의 사람들은 늘 그렇듯 분주했다. 여행객들은 수화물을 끌며 여기저기 흩어졌고 비즈니스맨들은 빠르게 휴대전화를 확인하며 출입국 심사대를 지나쳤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시선을 사로잡는 한 남자가 있었다. 여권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출입국 심사대의 직원이 무심하게 말했다. 하지만 그 순간 남자의 얼굴에는 당황스러운 표정이 스쳤다. 그는 조심스럽게 바지 주머니를 뒤졌고 곧 어딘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어, 제 여권이 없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다시 한번 가방을 뒤지고 코트 안주머니까지 샅샅이 뒤졌지만 여권은 온데간데 없었다. 그의 이름은 존 앤더슨. 영국에서 온 평범한 회사원이었다. 이번 여행은 단순한 출장이었지만 몇 년 만에 파리를 방문하는 것이기도 해서 기대가 컸다. 그러나 여권을 잃어버린 순간 그 모든 기대는 한순간에 무너지는 듯했다. 공항 경찰이 다가왔다. 신분증을 제시해 주시겠습니까? 존은 지갑에서 운전면허증을 꺼내 보여줬다. 다행히 그의 영어 실력은 괜찮았고 경찰은 그를 프랑스 출입국 관리소로 데려갔다. 당신은 지금 출국도 입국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 현재 공항 안에서만 머물러야 합니다. 존은 귀를 의심했다. 무슨 말씀이신지요? 여권 없이 프랑스에 입국할 수 없고, 그렇다고 여권 없이 영국으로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즉, 당신은 공항 안에 갇힌 상태라는 거죠. 순간 존의 머릿속을 스치는 한 단어가 있었다. 그는 영화 터미널을 떠올렸다.
공항에서 몇 년 동안 살았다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였다. 하지만 그건 영화 속 이야기일 뿐 현실에서 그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이후 며칠 동안 존은 공항에서 생존해야 했다. 처음 이틀은 공항 직원들이 제공해준 간이 의자에서 잠을 잤다. 샤워는 공항 화장실에서 간단히 해결했고 식사는 패스트푸드로 때웠다. 하지만 하루 이틀 지나자 그는 점점 지쳐갔다. 그러던 중 공항 내 면세점 직원이 다가와 말을 걸었다. 당신 계속 여기 있더군요. 무슨 일이죠? 존은 자신의 사정을 설명했다. 그러자 직원은 웃으며 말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일해보는 건 어때요? 존은 눈을 동그랗게 떴다. 일이요? 공항에서요? 그렇죠. 당장은 비정상적인 상황이니까 우리가 도와줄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존은 공항에서 가장 오래 머무는 승객이자 비공식적인 면세점 보조 직원이 되었다. 그가 공항에서 생활한 지 십칠 일째 되던 날이었다. 아침부터 웬일인지 공항 직원들이 부산스러웠다. 그리고 그중 한 명이 존에게 다가왔다. 좋은 소식입니다, 존 씨. 좋은 소식? 당신의 여권이 찾았어요. 믿을 수 없었다. 알고 보니 존이 탑승했던 항공사 직원이 청소 중 그의 여권을 기내 좌석 아래에서 발견한 것이었다. 그는 감격에 겨워 외쳤다. 이제 집에 갈 수 있군요. 그날 오후 그는 마침내 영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이후로도 존의 이야기는 한동안 화제가 되었다. 이천칠 년 공항에서 십칠 일간 머물렀던 영국인이라는 제목으로 여러 신문과 뉴스에 보도되었고 일부 사람들은 그를 현대판 터미널맨이라고 불렀다. 그러나 존에게 이 이야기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나는 공항에서 잃어버린 것이 많았지만 동시에 얻은 것도 많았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의 도움, 삶의 소중함, 그리고 여행이라는 것의 진짜 의미까지. 그 후 존은 회사를 그만두고 여행 작가가 되었다. 그리고 그가 공항에서 겪었던 이야기는 파리의 기적이라는 책으로 출간되었다. 그렇게 해서 이천칠 년 세계에서 벌어진 가장 기묘하고도 흥미로운 이야기는 하나의 전설로 남게 되었다. 제목: 도서관의 미스터리한 반납 사건. 이천칠 년 오월 영국 런던의 대형 도서관. 고풍스러운 책장 사이를 걸으며 책을 정리하던 사서 에밀리 포스터는 별안간 눈을 의심했다. 반납함을 확인하던 그녀는 낡은 가죽 표지의 책 한 권을 발견했다. 표지를 쓰다듬으며 제목을 읽었다. 잃어버린 시간의 그림자. 이상하네. 이 책은 목록에 없는걸? 책의 도서관 라벨을 살펴보던 그녀는 더욱 놀랐다. 대출 날짜를 확인하자 무려 천팔백구십칠 년 유월 십이일이 적혀 있었던 것이다. 설마 백십 년 동안 반납을 안 했다가 이제야 돌려준 거야? 책에는 먼지가 쌓여 있었지만 상태는 비교적 양호했다. 책을 펼쳐보니 안쪽 면지에 잉크로 적힌 메모가 있었다. 나는 약속을 지킨다. 에이치제이. 에밀리는 섬뜩한 기분이 들었다. 그녀는 즉시 기록을 조회했지만 도서관의 대출 시스템에서도 잃어버린 시간의 그림자라는 책은 존재하지 않았다. 직접 사서 구입한 개인 책을 잘못 반납한 걸까? 그녀는 책을 더 자세히 살펴보았다. 페이지 곳곳에는 빛바랜 메모들이 적혀 있었다. 이곳에서 시간을 잃었다. 천구백삼 년 오월 팔 일, 여전히 돌아갈 방법을 찾지 못했다. 천구백이십일 년 십일월 삼 일, 시간이 다른 방식으로 흐른다. 에밀리는 갑자기 손끝이 서늘해지는 기분을 느꼈다. 이건 그냥 장난이겠지. 그녀는 책의 출처를 조사하기 위해 희귀도서 부서에 책을 넘겼다. 며칠 후 희귀도서 연구원 제임스 캐러더스가 에밀리를 찾아왔다.
에밀리, 이 책을 어디서 찾았다고 했죠? 반납함에서요. 왜요? 제임스는 책을 조심스럽게 펴며 말했다. 이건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런던에서 실제 출간된 희귀본이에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게 있어요. 그는 책 안쪽 면지를 가리켰다. 나는 약속을 지킨다. 에이치제이. 혹시 헨리 제임스라고 들어봤나요? 설마 십구 세기 유명한 작가 헨리 제임스? 제임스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 필체는 헨리 제임스의 서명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리고 기록에 따르면 천팔백구십칠 년 유월 십이일 헨리 제임스가 대형 도서관에서 이 책을 빌렸다고 합니다. 문제는, 그는 의미심장한 눈빛으로 말을 이었다. 그 이후로 헨리 제임스가 이 책을 반납했다는 기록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에밀리는 소름이 돋았다. 그럼 이 책은 백십 년 동안 어디에 있었던 거죠? 그게 가장 큰 미스터리입니다. 그리고 이 메모들, 단순한 낙서가 아닐 수도 있어요. 제임스는 책의 마지막 페이지를 펼쳤다. 거기엔 한 줄의 문장이 적혀 있었다. 나는 이제 돌아간다. 이천칠 년 오월 십사일. 그 날짜는 책이 반납된 날과 정확히 일치했다. 도서관 측은 이 기묘한 사건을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았지만 학자들과 역사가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졌다. 어떤 이들은 이 사건이 단순한 장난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또 다른 이들은 헨리 제임스가 실제로 시간을 여행했으며 백십 년 후 약속을 지키기 위해 책을 반납했다고 믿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대형 도서관의 반납함 앞에는 작은 메모들이 하나둘 놓이기 시작했다. 나는 기다린다. 다음번엔 어떤 책이 돌아올까? 그리고 몇 달 후 또 하나의 오래된 책이 반납되었다. 잃어버린 이야기의 조각들, 천구백오 년 대출. 누가, 어떻게, 왜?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런던 도서관의 기록 속에 남아 있었다.